종교 탄압하고 언론 자유 탄압하고 집회결사 탄압했기 때문에 1000만 명이 넘는 북한 주민이 남쪽으로 남쪽으로 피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이들은 남한을 향하여 끊임없는 파괴 공작을 통해서 남한의 정부 수립을 방해하기 위해서 방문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46년 10월 1일 대구 폭동을 비롯하여 끊임없는 파괴 활동, 그래요 48년 5월 10일 국회의원 재헌의원 선거를 앞두고 4월 3일 제주도에서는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김일성 집단과 남로당 박은영 수괴가 담합하고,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200군데의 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제주도에서는 폭동을 해서 성공했습니다. 이게 제주도 4.3 사건입니다. 이런 파괴 활동을 딛고 48년 5월 10일 선거, 그래 그 국회의원들이 구중앙청에 모여 7월 17일 헌법을 제정하고 이승만 의원을 대통령으로 선출해서, 그리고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대한민국 건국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도 김일성 일당들은 이를 파괴하기 위해서 2년 뒤 6.25 남침을 감행했지요. 스탈린과 모택동의 지원을 등에 업고 대한민국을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걸 우리는 견뎌냈습니다. 그래야 지금 75년이 지나는 사이에 우리가 G10, G7 국가에 등극했습니다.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고 국민소득 3만 불 이상인 G7 국가에 당당히 진입했는데, 김대중, 노무현, 특히 문재인 5년은 이 체제를 파괴하기 위해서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세력의 뿌리를 곳곳에 깊이 넓게 퍼뜨려가지고 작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그들이 영구 집권을 기도했지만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0.7873%에 걸려가지고 자유우파가 지지하는 기호 2번 윤석열을 주사파의 대항마로 내세워 그를 우리의 도구로 선택해서 그가 당선됐습니다. 0.73% 머리카락 하나 차이로 당선될 수 있었던 이 하늘의 기적은 2019년 10월 3일 단군 이래의 최대 인파가 모여 종북 주사파를 규탄하는 그 열정적인 압력을 몰아가지고 그래야 윤석열 후보 당선의 기반을 만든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2019년 10월 3일 단군 이래 최대 인파가 연결돼 가지고 작년 3월 9일 이를 폭파시켜 가지고 그래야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킨 1등 공로자는 여기에 계신 광화문을 지킨 여러분들입니다. 제 혼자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의힘당과 윤석열 대통령 주변 사람들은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린 그대들이 윤석열 후보가 당선된 원초적 힘은 2019년 10월 3일 단군 이래 최대 인심, 그래야 그것이 연속된 광화문 민심이 폭발된 덕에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다고 하는 것이 저만의 생각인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이, 소리가 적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 카톡방에
국민의힘당과 용산 윤석열 측근들은 이 함성을 들기나? 들리느냐?
황강희 씨.
그러나 이제 이 광화문 민심은 아직도 안심할 수 없는 것이 1년 3개월 된 저 윤석열 정권을 조직적으로 좌파 세력들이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안상수 의원 원래 박찬종
이를 지켜줄 수 있는 광화문의 방벽은 오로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밀어서 종북 주사파를 척결해야 할 것입니다.
라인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구호를 제청하겠습니다. 제가 종북 주사파 척결 이러면 여러분들은 척결 하십시오. 종북 주사파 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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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척결! 척결! 광화문 민심 만세 부르면 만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광화문 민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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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